안녕하세요. IT테크 리뷰 채널 icctv입니다. 여러분은 휴대폰 구매하실 때 어떻게 구매하시나요? 보통은 통신사폰 많이 구매하시겠죠? 그리고 요즘에는 자급제폰도 많이 알려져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사실 우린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구매하는 게 제일 저렴한 방법인지. 바로 중고폰이죠. 상태만 좋으면 중고폰도 쓰는데 나쁘지 않고요. 다만 중고폰을 구매하면서는 이래저래 찝찝하고 걸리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사기당할까봐 두렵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중고폰을 구매할 때 알아둬야 할 용어들이랑 체크해야 될 점들 몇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알아둬서 나쁠 내용들은 아니니까 끝까지 보고 가시는 거 어떠세요? 우선 용어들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중고폰을 알아볼 때는 이런 용어들이 자주 보일 텐데요. 정상 해지, 유심기변, 확정기변, 그리고 미개봉 가개통폰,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부터 얘기하자면 정상 해지는 통신사에서는 전산에 한 가지 번호당 한 가지의 단말기를 등록을 하는데요. 이 번호를 이제 폰을 바꾸면서 새 단말기에 적용을 하게 됐을 때 전산에서 이전 단말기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신사 전산에서 사라진 핸드폰을 정상 해지가 된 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심기변은 말 그대로 유심만 가지고 이동을 시켜서 기기 변경을 하는 거예요. 스마트폰이 두 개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유심만 가지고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유심 기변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때는 따로 전산에 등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확정기변은 새로 구매한 기기가 있을 때 이 단말기를 내 번호와 함께 통신사 전산에 등록하는 걸 얘기를 하는데요. 이 확정기변이 필수는 아니지만 보험가입이나 분실신고 그리고 선택약정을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이 확정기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미개봉은 말 그대로 개봉을 하지 않은 새 상태의 폰인 거고요. 여기서 미개봉 가개통폰이라고 적혀있는 경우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보통 판매점에서 실적 채우기용으로 가짜 개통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휴대폰 내구재라고 하는 게 있는데 할부로 개통을 먼저 시켜놓고 단말기는 팔아치우는 카드깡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전 사용자의 할부 금액이 남아있을 수도 있고 정상 해지가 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확정기변도 어려워지고 선택약정 가입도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정상 해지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이런 사례도 있더라고요. 정상 해지가 되지 않은 폰은 전산상에 이전 사용자로 등록이 되어 있는 건데 이 판매자가 팔고 나서 분실 신고를 하는 거예요. 이건 사기에 가까운 건데 뭘 얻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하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재판까지 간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가능하면 정상 해지가 된 폰으로 구매하시는 게 찝찝함은 남지 않을 거예요. 흔한 사례는 아니긴 하지만요. 세상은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중고폰을 구매할 때 체크해야 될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 일단 되도록이면 직거래를 이용하세요. 전자기기들은 불량이 있을 수도 있고 작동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능한 밝은 낮에 외관도 확인하면서 디스플레이에 문제는 없는지, 작동에 문제는 없는지, 그리고 판매자한테 양해를 구하고 유심을 한번 끼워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구매를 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구매를 진행했다면 이번에는 분실폰은 아닌지, 정상 해지는 된 건지, 그리고 선택약정은 가능한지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정상 해지가 된 폰인지 확인하려면 대리점이 가장 확실할 거예요. 그래서 판매자에게 사전에 어떤 통신사를 이용했는지 미리 물어보고 그 공식 대리점을 가서 정상 해지폰인지 조회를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하단에 링크를 걸어 둘게요. 들어가서 지금 말하는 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휴대폰 설정에 들어가서 일반을 누르고 정보를 확인하면 IMEI라고 써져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적혀진 번호대로 링크 페이지를 들어가서 분실 도난 단말기 조회를 눌러주세요. 여기에서 아까 확인한 번호를 적어주시고 보안 문자까지 작성해주신 뒤에 조회를 누르면 분실폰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금 할인 대상 단말기 조회를 눌러서 한 번 더 조회해주시면 약정이 가능한지 확인할 수 있고, 약정이 불가능한 경우는 아직 이전 사용자의 약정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오늘은 중고폰을 구매할 때 알아둬야 할 용어들과 체크할 리스트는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렸는데요. 중고폰이 저렴한 건 알지만 찜찜함 때문에 구매하기가 좀 꺼려지긴 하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 꼭 체크하시고 중고로 거래하셔도 사기는 절대 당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아이씨티비였습니다. 안녕!
끝.